안녕하세요. 더 바른 폴란드어 Step2 강의를 진행하고 있는 ECK 강사 김아름입니다. 오늘은 4-1강 명사와 형용사의 총 6격에 대해서 정리하고자 하는데요. 자, 학습 목표 먼저 보실게요. 이번 강에서는 그 명사의 총격에 대해서 모두 정리를 할 거예요. 더 바른 폴란드어 Step 1에서 다루지 않았던 범위였던 주격 복수, 소유격 복수를 3강까지 공부를 다 했어요. 그래서 이 3강까지 공부했던 것들을 총망라해서 더 바른 폴란드어 Step 1과 그 3강까지의 총격에 대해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총 정리를 할 어떠한 강좌가 필요하지 않나 싶어서 이번 4-1강과 4-2강에서는 전체적인 격변화를 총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명사의 격을 이미 다 이해했는데요 라고 하셨던 분들도 다시 한번 되짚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명사와 형용사의 격변화가 굉장히 어려웠어요. 지금까지 어렵게 힘들게 공부를 해왔는데 이 총 6격, 호격까지 포함해서 총 7격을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보고 명사와 형용사 격변화가 여러 가지로 이렇게 달라지기 때문에 되게 복잡하고 좀 힘든 과정이었죠. 요거를 전체적인 맥락으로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격의 쓰임과 활용 되게 열심히 배웠는데 요것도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정리를 한 다음에 연습 문제까지 풀어보고 저희 마무리할게요. 네, 명사의 격 이해 요거 더 바른 폴란드어 Step 1에서 굉장히 강조했던 거였어요. 왜냐하면 뭐 폴란드어를 처음 이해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이때 이렇게 변해요? 왜 얘는 변하죠? 이상한 언어예요 라고 접근하시면 절대 안 되고, 폴란드어는 동사와, 제가 늘 강조했지만 동사와 전치사에 따라서 그 다음에 의미, 격에 대한 의미에 따라서 그 뒤에 나오는 형용사와 명사의 형태가 바뀐다는 거는 정말 정말 중요해요. 이거를 접근하지 못하면 격변화를 절대 이해할 수가 없죠. 왜 변해요? 동사 때문에 변해요. 왜 변해요? 전치사나 어떤 의미, 격에 대한 의미에 따라서 변하기 때문에 이 동사와 전치사에 대해서 배우는 게 중요하고, 이 형용사와 명사가 이 동사와 전치사 어떤 의미에 따라서 어떻게 바뀌는지, 어떻게 변경이 되는 건지 이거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4-2강에서는 동사와 전치사를 총 정리를 하고, 여기에서는 당연히 의미 다시 한번 되짚어보고 형용사와 명사가 격변화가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해서 4-1강, 4-2강, 그다음에 5-1강, 5-2강까지 굉장히 열심히 복습을 해볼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의미 한번 보면 주격은 주어에 해당되니까 어떠한 의미가 변화가 이루어지지 않죠. 이 활용이라고 한다면 되게 잘 보셔야 되는 거죠. 이격은 소유격이니까 아, 소유네. 어떠한 소유의 의미가 있다. 뭐뭐의에 해당되는 거. 근데 목적격이 우리는 폴란드에서는 가장 많기 때문에 동사도 목적격 동사가 가장 많기 때문에 다른 격 변화의 동사들을 외우고 그 나머지는 다 목적격으로 취급해라 라는 말을 했을 정도로 목적격이 많죠. 근데 그 목적격에, 그죠? 그 앞에 nie라는 부정어가 붙으면 모두 어떻게 소유격으로 바뀌기 때문에 소유격도 목적격만큼이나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했었어요. 그죠? 그래서 부정문 뒤, 그 다음에 어떠한 수량을 나타내거나 조금, 많이라는 어떠한 수량 표현이 있다라고 하면, 그죠? 그 동사가 어떠한 격을 취하느냐에 따라서가 아닌 뭐죠? 소유격의 지배를 받는다. 요거 세 가지 반드시 익혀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그러면 소유격의 변화는 어떻게 나오죠? 제가 말했던 그 동사, 소유격에 해당되는 동사와 소유격의 전치사, 요런 거 뭐예요? 더 바른 폴란드어 스텝 1에서 열심히 공부했죠. 좀 못 따라오신 분들도 그 지금 동사와 전치사 편이 5-1, 5-2강에 있기 때문에 이때 다시 한번 복습을 하시고, 이 소유의 의미 나타낼 때 맞아요. 아빠의 차라고 할 때 차가 앞에 있고, 그죠? 아빠의가 뒤에서 이렇게 소유격을 해준다라고 할 때 소유격을 쓰는 거. 그 다음에 여격은 뭐냐? 뭐뭐에게에 해당되는 간접 목적어예요. 그죠? 간접 목적어. 그래서 뭐뭐에게의 의미가 있을 때에는 여격으로 형용사와 명사를 활용시켜 주는 거고, 그 다음에 당연히 여격을 취하는 동사가 따로 있을 거고, 여격을 취하는 전치사가 따로 있을 거고, 그 뒤에는 묻지도 따지지만 안 돼요. 안 되고 여격을 써줘야 돼요. 여격으로 써준다라는 거는 형용사와 뒤에 나오는 형용사와 명사의 격 변화 활용이 어떻게 된다? 여격 형태로 변한다. 그죠? 그 다음에 목적격은 너무 많았어요. 그죠? 을를의 의미는 우리는 그 대화상에서는 잘 쓰지 않는 표현일지라고 생각할지 몰라도 을를의 기본적인 로 많이 쓴다. 그래서 나 청소해가 아니라 나는 청소를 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대화에서 쓰지 않더라도 이렇게 말을 표현을 해야 된다. 그래서 목적격이 굉장히 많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래서 이러한 의미를 나타낼 때 당연히 목적격에 해당하는 동사가 있지만 이 동사는 굉장히 많기 때문에 나머지는 다 목적격이다. 얘네들을 다 제외한 나머지는 목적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렇지만 어떻게 목적격에는 전치사가 그렇게 많지는 않더라.
그죠? 전치사가 대표적인 전치사가 하나밖에 없더라 라고 설명을 했고, 여기에 따른 숙어처럼 외워야 되는 표현들 그것도 공부를 했었어요. 그죠? 그래서 요거 뒤에는 뭐요? 형태의 어미로 변한다. 어떻게? 목적격 형태로. 그러면 오격, 기구격. 얘는 의미가 굉장히 중요했어요. 왜요? 신분이나 자격을 나타낼 때에는 그때는 기구격을 써라 라는 규칙이 있었던 거죠. 그죠? 어떠한 이게 주격으로 써야 될 것 같지만 이거는 기구격이다 라고 정해진 거예요. 그 다음에 기구나 도구를 이용하거나 어떤 거를 타고 가는 교통수단을 이용할 때에는 이게 뭐뭐를 타고 간다라고 해서 목적격인 것 같지만 이러한 의미 때문에 뭐 기구격을 취해 주어야 한다라는 거 공부했었죠. 그래서 기구 도구 이용할 때 당연히 기구격에 해당되는 동사는 어떠한 뭐뭐를 같은 의미의 뭐 목적격을 취해야 될 것 같지만 요거는 의미에 따라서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기구격을 취하는 동사 뒤에는 반드시 기구격으로 어떻게 뭐 형용사와 명사가 변해야 되고 전치사도 마찬가지다. 그죠? 그래서 동사와 전치사 같은 경우에는 더 뒷 강의에서 더 자세하게 구분해서 공부하는 거 중요해요. 장소격은 장소를 나타낼 때에는 다 장소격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장소의 의미를 표현할 때, 그죠? 근데 장소는 장소격이기 때문에 장소를 나타낼 때에는 거의 대부분 동사가 없죠. 그래서 여기에는 장소격은 동사가 없다. 근데 전치사가 굉장히 많더라. 그래서 주의해야 되는 전치사들도 몇 가지 봤었어요. 그죠? 그래서 뒤에는 장소격 형태의 어미로 변화가 이루어진다. 그래서 지금부터 시작하는 거는 이 격변화, 형용사와 그 명사가 단수와 복수, 성과 수와 격에 따라서 어떻게 변화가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총복습을 할 거예요. 호격은 폴란드 사람들과 자주 접하다 보면 아, 이러한 규칙이 있구나라는 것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게 뭐냐? 명사와 형용사가 우리 지금 더 바른 폴란드 스텝 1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많이 공부를 해왔는데 이게 전체적인 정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단수와 복수 이렇게 나누었고, 그다음에 1격부터 우리는 6격까지 다 공부를 하는데 여기에서는 아마 2격, 3격까지는 공부를 한 다음에 그 뒤에 넘어갈 것 같아요. 자, 제가 더 바른 폴란드 스텝 1을 하면서 단수까지는 굉장히 잘 해왔었어요. 하지만 복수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많아서 좀 넘어갔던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좀 다뤄보면 우리 1강부터 했던 남자 명사의 복수편 굉장히 어려웠는데 이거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이 명사는 당연히 단수는 이루어지지 않고 우리는 연습을 어떻게 해야 된다? To jest 구문으로 연습을 해서 to jest 뭐 해서 성과 수에 맞춰서 연습을 해야 되는 거고, 얘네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이 남자 명사가 있죠. 이 남자 명사는 대부분 직책이나, 그죠? 뭐 신분이나 막 이렇게 나타낼 때에는 owied를 쓰더라. 대표적인 거를 찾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owie, owie가 뭐 주격의 복수의 대표적인 그 변형 형태의 어미가 owie다. 그죠? 그 다음에 경음일 때 기능적 연음으로 바꾼 후에 owied만 다 쓰면 되지 않냐? 아니에요. 이 owied는 어떠한 규칙이 있다라는 거 1강에서부터 공부를 했죠. 이 규칙 이외에는 이그레트를 쓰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그 다음에 기능적인 연음으로 끝날 때에는 그냥 에 이렇게 끝났었어요. 그죠? 생각나시죠? 그 다음에 이 복수, 이 남자 명사와 비남자 무생물로 이렇게 바꾸었던 거 굉장히 중요했던 부분이었어요. 그죠? 그래서 비남자까지는 우리 스텝 1에서도 공부를 했었어요. 그래서 형용사는 e이고, 그 다음에 복수는 거의 e나 이그레트 붙이면 된다. 기능적 연음일 때에는 그냥 에 붙이면 돼요. 라고까지만 공부를 했었고, 여성도 여기하고 똑같았어요. 그죠? 여성, 중성까지. 그래서 형용사의 대표적인 어미는 남자 명사까지는 이 e나 이그레트이고, 그 나머지는 에, 그 다음에 e나 이그레트, 그 다음에 에이다. 그 다음에 근데 중성은 아로 변한다. 까지 공부했죠. 그래서 여기도 to jest 말고 to są 이렇게 해서 복수로 넣어서 공부하시면 되죠. 예를 들어 to są synowie 막 이런 식으로 to są moi synowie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시고 넣어서 moje koty. 그래서 거의 남자 명사 하나, 비남자 명사 하나, 무생물 하나, 여성 하나, 중성 하나를 대표적인 거를 넣어서 계속해서 연습을 하시면 도움이 많이 돼요. 자, 이제 소유격, 우리 소유격 단수까지는 어디요? 스텝 1에서 다 배웠던 거예요. 그런데 그 스텝 1에서 소유격과 비슷했던 애들이 목적격이었고, 그 목적격은 굉장히 많이 했었죠. 그래서 jego, 아 여기까지 비슷했어요. 그다음 뭐 생물 없었고, 그거는 이제 좀 이따가. 그래서 단수 같은 경우에는 형용사는 jego로 변하고, 여기에서 어떻게 나누어졌었죠. 생물명사, 무생물명사 이렇게 남성 명사 중에서. 그래서 생물명사는 아, 무생물명사는 목적격에서는 변화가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얘 소유격에서는 우로 바뀌더라. 그죠? 그다음에 여성은 jej, 이, 이그레트 이렇게 되고, 중성은 jego, 아.
목적격에서는 변화가 이루어지지 않았다. 이렇게 정리를 해서 계속 암기를 하면 좋은데 얘는 어떻게 공부하면 돼요? 소유격을 취하는 뭐가 있죠? 뭐 예를 들어 동사 이렇게 넣어도 되고 szukam 이렇게 넣어서 남성명사, 대표적인 남성명사 하나, 거기 중에서 생물, 무생물 하나, 그죠? 여성명사 하나, 중성명사 하나를 넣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연습하는 거. 아니면 dla 이렇게 전치사를 넣어서 하셔도 되는 거고, 아니면 뭐 nie를 넣고 nie mam 이렇게 하셔도 되죠. 왜냐하면 목적격 앞에 이렇게 부정어를 넣고 연습을 하셔야 되니까. 그래서 대표적인 남성명사, 대표적인 남성명사에서도 생물, 무생물, 그 다음에 여성명사, 중성명사를 넣어서 계속해서 대화하는 연습을 하시면 되고요. 복수는 Step 2에서 지금 우리 3강에서 배웠던 건데 ich, 이게 기본적인 형용사다. 형용사는 간단했어요. 근데 대표적인 어미를 잘 보시면 돼요. 대표 어미는 ów예요. 대표 어미는 ów. 근데 뭐요? owi에는 뭐였죠? 그렇죠. 복수 주격이었어요. ów는 뭐? 소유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연음일 때는 이, 기능적인 연음일 때는 이그레트였어요. 복수 주격에서는 기능적인 연음이 에예요. 에. 그죠? 요거 잘 차이점 잘 생각하시고, 여기 그러면 얘도 똑같이 얘네들을 넣고, 그죠? 이 선정을 했다면 남자 명사에서 예를 들어 syn, ojciec 이렇게 선정을 하시는 거예요. Syn, ojciec. 무생물 명사, 그죠? Kot, 뭐 예를 들어서 비남자는 kot, 뭐 그다음에 pies 이렇게 넣으시면 되고, 예, 무생물은 뭐가 있을까요? 네, stół 막 이런 것들 있죠. 그죠? 여성은 뭐 matka, córka, córka 이런 것들을 다 넣어서 공부를 하시면 돼요. Krzesło, 그다음에 뭐 예를 들어 dziecko, 이거를 여기에다가 넣어서 공부를 하시고 이거의 복수편을 만들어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대표적인 애는 ów다라고 생각을 하고 대표 어미를 잘 보셔야 돼요. 대표적인 여성, 중성은 탈락이에요. 탈락. 없어지는 거, 없어지는 거. 그래서 없어지고 뭐 애가 있거나 이러면은 안에 끼워주는 거. 예를 들어서 okno 이러면은 크가 있는 애들은 얘가 빠지고 어떻게 i가 삽입되는 거. 그래서 okien, nie ma okien, nie ma żadnych okien 막 이런 식으로 연습하시면 되고, 연음, 기능적 연음일 때에는 얘하고 똑같다. 남성일 때. 그 다음에 ów는 그 중성일 때에도 ów인데 um일 때만. 근데 기본적인 애는 뭐냐? 탈락이에요. 탈락. 그 다음에 연음, 기능적 연음인 동일하다.
그래서 복수 주격이랑 차이점을 보셔야 돼요. 여기 복수 주격은 e가 뭐였죠? 기능적인 연음일 때 대표적인 거. 그 다음에 대표적인 거는 owi였어요. 그죠? Owie. 그 다음에 뭐 여성이나 뭐 중성 같은 경우는 에다, 에아. 그렇죠? 요거는 이미 다 공부를 했던 거니까 이거의 차이점을 잘 이렇게 공부를 하시는 게 중요하고, 소유격과 복수 주격을 했다라면 어떻게 소유격 복수와 소유격 주격을 했다, 주격과 복수를 했다라면 주격과 소유격의 복수를 다 공부했더라면 목적격이 굉장히 또 쉬워지죠. 목적격. 그래서 목적격은 굉장히 쉬워지고 이 여격은 조금 더 간단해요. 그죠? 이 복수가 다른 우리 주격, 소유격, 복수는 굉장히 좀 까다로웠던 애들인데 요거 대표적인 어미 잘 생각해가지고 공부하시는 거 대표 어미. 그래서 ów 이런 거, 탈락 이런 것들 잘 보시고 이 여기 복수는 im, om 이렇게 굉장히 간단해요. 그죠? 하지만 우리 단수 스텝 1에서 공부를 하긴 했는데 좀 더 복습을 하면 어떻게 해야 되죠? 그쵸. 여격의 의미를 담을 수 있는 동사 dać 나 podać, 그죠? 그 다음에 뭐 dzięki 요런 애들, 이런 전치사나 동사를 넣어서 어떻게 뒤에 있는 형용사와 명사의 격변화를 이루어줄 수 있도록 되게 열심히 연습하는 게 중요한데, 이 단어를 선정할 때에는 익숙한 단어들을 선정을 해서 계속해서 이게 반복해서 입에 붙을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해요. 단수도 복수도. 예를 들어서 남성 같은 경우에는 아까 소개했던 뭐 syn이나 ojciec, 뭐 좀 자신 있어졌다. 그럼 nauczyciel 이렇게 뭐 inżynier 이렇게 남성 명사 이렇게 넣어주고, 하지만 여격 같은 경우에는 남성이 뭐 비남자 이렇게 복잡해지진 않았지만 그래도 똑같이 뭐 kot나 뭐 pies 이런 것도 같이 연습하면 되게 좋을 거다. 뭐 stół 뭐 이런 거, sklep 이렇게 남자 명사, 남성 명사를 넣어서 연습하시고, 여성 같은 경우에도 되게 많죠. Książka, matka, 뭐 córka. 그래서 이런 것들도 같이 넣어서 연습하시고, 중성 같은 경우도 muzeum, dziecko, 그죠? 뭐 krzesło, 이런 것들을 넣어서 좀 어울리는 단어를 선정해서, 예를 들어서 내가 개에게는 어울리지만, 내가 강아지에게 무엇을 주었다는 어울리지만, 내가 그 가게에 뭔가를 주었다라고 하는 거는 사실 살짝 어색할 수 있죠. 탁자에게 뭔가를 주었다 말이 안 되죠. 이런 것들은 빼시고 나머지 어울리는 단어를 단수와 복수를 나누어서 어떻게 동사와 전치사, 그 다음에 의미를 활용할 수 있는 여격을 넣어가지고 공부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대표적인 단수 어미는 jemu, jemu. 그죠? 형용사는 jemu, 명사는 owi, owi다. Owi하고 헷갈리시면 안 돼요. 그죠? Obie는 주격인 거니까 주격과 헷갈리지 말고 owi가 대표적인 거다. 그 다음에 중성은 jemu, 그 다음에 u, 그죠? 근데 남성에서 우도 있었어요. 얘는 뭐 단음절일 때, 그 다음에 뭐 불규칙으로 될 때 라고 잘 이해하시면 되고, 이 여성이 살짝 복잡했는데 이 여성 어떻게 됐죠? 장속격과 똑같았어요. 장속격. 그래서 여격의 그 어미 변화를 잘 익히시면 장속격과 똑같으니까 요거 그대로 활용하시면 돼요. 그죠? 그래서 여성은 jej, 네, 명사는 에, 경음을 연음화한 다음에 에다. 그래서 대표적인 장속격의 어미, 대표적인 여격의 어미가 뭐예요? 여성의? 라고 물어보면 예라고 대답하면 됩니다. 그죠? 예. 그 다음에 연음은 이, 기능적 연음은 이그레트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경음일 때는 이거고 어떤 격일 때는 이거고 이거는 이렇게 되게 헷갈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요것들을 어떻게 해야 돼요? 그죠? 비교해 가면서 연습해 가면서 동사와 전치사를 넣어서 자연스러운 문구로 연습을 해서 단수와 복수까지 나눠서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예를 하나만 들어볼게요. 여기 중에서 우리 나의 엄마 덕분에 라고 이야기를 한다. 그러면 dzięki를 넣고, 나의 엄마니까 mojej matka 어떻게 돼요? 크가 어떻게 연음화 된 다음에 matce 이렇게 dzięki mojej matce. 근데 우리의 엄마들 덕분에, 그죠? 친구들끼리 이야기하다가 이렇게 이야기했다. 그러면은 moim matkani까 matkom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단수와 복수를 함께 넣어서 이 대표적인 어미 단어들을 선정을 한 다음에 요거 의미나 전치사 뭐 그 다음에 동사 이런 것들 넣어가지고 단수 복수 나누어서 연습하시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 이렇게 여격까지 공부를 하고 다음 시간에는 목적격을 배울 거예요. 근데 이 목적격은 굉장히 또 쉬워져요. 왜? 주격 복수와 소유격 복수를 잘 숙지하는 분들은 목적격은 수월하게 다가오기 때문에 그거 잘 열심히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상으로 4-1강 모두 마치고 우리 4-2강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